안녕하세요. 김정은이 저격수 최 대표의 A튜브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오늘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과 국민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인사를 드립니다. 대한민국은 강합니다. 국민 여러분 파이팅 하십시오. 이제부터 최 대표의 A튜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소통 주제는 김정은이 토비근성입니다. 갑자기 김정은이 토비근성이라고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놀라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북한은 김정은이 감독하에 지난 3월 2일 원산에서 미사일 발사를 한 데 이어 3월 9일에 연속적으로 미사일 발사를 감행함으로써 우리 국민들이 생명을 위협하고 한반도 정세를 긴장시키는 도발 행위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대한민국이 경제 상황이 예년보다 악화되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까지 맞게 되어 악재가 거듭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북한이 미사일 도발 위기까지 걱정해야 되는 삼중고에 지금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더욱이는 대통령에게 코로나 바이러스와 투쟁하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응원한다는 등등 내용이 친서를 보낸 지 5일 만에 불장난을 벌인 것입니다. 감히 지도자로 자처하면서 정상국이 대통령에게 친서까지 보내놓고선 친서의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군사도발을 한다는 것은 뻔뻔스럽기가 천하의 1등밖에 안 되는 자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김정은이 저질 태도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김정은이 한테는 선대로부터 물려받은 토비근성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김정은이 선대라면은 조부 김일성, 부친 김정일이 되는 것입니다. 대체 어떻게 되어서 김정은이 내면에 토비근성이 잠재되게 되었나 하는 것을 할아버지 김일성이 항일운동 과정 등을 통해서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조부 김일성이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김일성은 사실 실체부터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해 본다면은 독선적 전체주의로 무장된 위선과 악행, 거짓과 오만이 그냥 총본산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김일성이 항일투쟁을 했다고 북한 선전 매체들이 떠들어대고 북한 주민들을 세뇌시키고 있지만 정확한 팩트는 일반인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김일성이 1994년 김일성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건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린 거나 같습니다. 그냥 비밀로 남는 거죠. 이제는 이 많은 낭설과 가설 또 진실 이 중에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우리가 또 접하는 사람들 임의로 이제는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근접한 설을 우리가 진실로 믿고 더 다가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일제시기 자료들을 봐도 김일성이 가짜라는 설이 상당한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북한이 주장하는 김일성의 항일투쟁이라는 것은 선전과는 달리 그 활동이나 투쟁이 너무 미미했으며 심지어는 김일성이 창설했다고 하는 유격부대라는 것은 북한에서 그 조선의 별이라는 영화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어마무시한 대규모의 그런 부대가 전혀 아닙니다. 꼴랑 16명에 불과한 총도 없는 한 개 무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산속에 그 반톡을 움막집을 짓고 생활하던 김일성 무리들은 생존을 위해서 만주 일대 조선인 부락들을 휩쓸고 다니면서 동냥을 하다가 나중에는 약탈을 하게 됩니다. 그 북한 영화에서 유격대원 두 명이 이제 그 식량공작을 나갔다가 농민들이 주는 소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김일성이한테 야단먹고 다시 그 소를 뭐 돌려줬다는 이런 뭐 좀 감동적인 내용이 있었는데, 사실 그때도 그 유격대원 두 명이 그 농민들이 소를 가지고 가는 것을 보고 그걸 약탈해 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뭐 돌려줬다고는 하지만 그 돌려줬는지 그게 대한 건 뭐 분명한 사실은 나오지 않으니까 그 또한 그 영화로 그 만들었을 그 때의 무게를 충분히 둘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짜다 이 말씀이십니다. 이렇게 나라를 찾는다는 명목으로 소위 공산주의를 외치던 김일성 부대의 동냥과 약탈이 계속돼서 만주 지역 사람들이 김일성 부대를 토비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제 영상에서 나올 겁니다. 자, 그때부터 김일성의 몸에는 군사전략가의 지혜보다는 일개 무리 수장으로서 토비근성이 움필되었던 것이고, 그것이 고스란히 김정일과 김정은에게 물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공산 유격부대를 자처했지만 사실상의 생계조차 어려웠던 김일성은 결국 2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1932년 가을 당시 조선혁명군 총사령을 하던 양세봉을 찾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민족주의자인 양세봉한테는 그 공산주의자인 김일성이 반가울 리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양세봉이 거절로 그 공산주의를 주장하던 김일성이는 결국은 연합을 꾀하던 연합도 무산되고 또 차선책으로서의 그 무기 구걸을 하려고 했지만 무기 지원의 목적조차 이루지 못한 채 돌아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1936년 3월 국제공산당 코민테른이 그 지시에 따라서 그 만주지방에 이제 항일무장 단체 동북항일연군이 조직되게 됩니다. 김일성이 그때 당시 많은 또 북한에서도 이렇게 그 선전 매체들이 포장했던 거가 바로 이 그나마 김일성이가 뭐 총을 쏘고 뭐 좀 이렇게 무장활동을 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시기의 행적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뭐 김일성이 그렇다고 해서 뭐 그 일군 군장을 하고 뭐 사상을 하고 했던 건 아닙니다. 사실은 뭐 여기서 좀 산발적인 활동을 많이 해가지고 이때 당시 김일성이 그 2군 1사에서 뭐 정치위원을 했었고, 그래 이때 뭐 김책이나 최영권을 알게 되었는데 김책이나 최영권은 이때 이미 군장을 하면서 김일성보다 상당히 그 계급이 좀 높았던 걸로, 이런 진실들, 이런 사실들이 이제 그 항일무장, 북한이 선전하는 항일무장 역사에서 이런 게 조금씩 좀 언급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그 김일성이 그 회고록 세계와 더불어 한 3컷쯤에서 이 내용을 제가 읽은 기억이 납니다. 예. 그 김일성이 이 활동을 이렇게 조금씩 좀 그 산개되다가 이게 이제 그 1937년 7월 7일 일본이 그 중국 본토 침공이 시작되면서부터 이제 자기네 후방을 공고해야 되겠는데 이 만주에 있는 동북항일연군 항일무장 단체들이 투쟁이 엄청 자기네 뒷덜미를 잡는 겁니다. 그래서 이기에 대한 토벌 관동군 사령부에다가 무조건 항일무장 그 단체들을 진압하라 하라는 이 그 일본 본토의 이제 그 지시가 내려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조선 총독부 조선주둔군 사령관하고 그때 조선 총독부 사령관 그 미나미가 했던가 아마 그럴 겁니다. 아, 조선 총독 미나미고 그때 당시 우에다가 그 아마 그 조선주둔군 사령관을 하고 그 이 관동군 사령관하고 이렇게 같이 그 협력을 해서 무조건 이 항일무장 단체들을 그 진압해라. 우리 후방이 중국 대륙과 그 전쟁을 치르기엔 우리 후방이 너무 불안하다 해가지고 지금 그 70만 명이 관동군 토벌대를 편성해가지고 이제 그 동강과 그 만주 지역의 그 항일무장 세력들을 이제 토벌하는 활동을 버립니다. 예. 이때 그 대대적인 토벌 때문에 이제 그 좀 산발적으로 강범하게 진행되던 항일무장 단체들이 이제 거의 그냥 종적을 감추고 뭐 일제에게 뭐 투항을 하거나 또는 뭐 그 지리멸렬되고 다 흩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그 김일성이도 그 1940년 뭐 8월 소활발행 회의인가 이 이후에 행적이 나오지 않은 것입니다. 그게 바로 1940년대 들어서 사실상 괴멸 상태에 그 빠지게 되는 이 결과 때문입니다. 그래서 1940년 가을부터는 그 남은 항일연군 사람들이 점차 소련 경내로 도피하게 됩니다. 김일성도 동만 지역에서 활동하다가 일부 생존자들을 거느리고서 1940년 12월 중순 훈춘을 거쳐서 연해주로 피신하게 됩니다. 그랬다가 이제 1945년 9월경에 소련군을 따라서 국내로 평양으로 이제 입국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 입국 당시에 오죽했으면 자기 이 그 치적이 없으니까 이 뭐 당연히 뭐 이거 자기가 항일의 명장으로서 뭐 했으면은 이 뭐 조선을 해방시키는 전투에도 참가했다 뭐 이런 치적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분명치가 않았던 겁니다. 자기 행적이. 그래서 김일성이가 1945년 평양에 입성해서 당시 평양 주둔 소련군 제25군 사령관이었던 레베데프 장군한테 이런 말을 합니다. 장군님, 우리 빨치산도 조선해방전쟁에 참전한 것으로 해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막 간청을 합니다. 근데 이 그 당시에 이 그 레베데프 이 장군은 뭐 김일성보다 레벨도 엄청나게 높았고 하고 이 사람은 좀 어딘가 좀 우리 그냥 시장말로 하면은 좀 고지식한 면이 좀 있었던가 봅니다. 그래서 당신 지금 무슨 말을 하나, 조선을 해방시킨 것은 우리 소련군 제25군과 미 태평양 함대뿐이다. 빨치산 부대의 단 한 명도 조선해방전쟁에 참가한 적도 없으며 총 한 병도 쏘지 않았다 하면서 절대로 역사는 바꿔서는 안 된다 하고 단호히 거절해 버렸다고 합니다. 이 자료는 그 소련군 그 고서에도 이런 문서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김일성에 대한 이야기는 뭐 난무하는 얘기가 많습니다. 제가 이 그 김일성 편을 이렇게 쭉 하면서 하도 이 김일성이라는 작자가 너무 나쁜 짓을 많이 하고 이 뭐가 뭐 다 과대 포장을 했기 때문에 이거 일일이 다 찾으려고 하니까 그냥 너무나 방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 김일성이 이 그 빨치산 가장 이 김일성이 치적으로서 치부되고 이 그 북한이 군림하는 북한에서 왕으로 군림하는 동안 내내 가장 큰 몫을 차지해서 이 자기를 미워했던 이 부분이 바로 이 빨치산입니다. 그래서 이 빨치산 투쟁 중에서만 요거 좀 간단한 자료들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제 이야기가 조금 빈약한 부분은 이제 요 뒤에 바로 동영상 시청해서 요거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요 빨치산 투쟁을 이제 제가 말씀드린다면은 저희가 북한에 있을 때 이제 그 집집마다 이 항일 빨치산 참가자들이 회상기라는 이 서적이 많았었습니다. 그때가 아마 한 80년대 중반쯤 되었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 그 빨치산 참가자들이 회상기랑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 몇몇 사람들이 그는 그때 조선노동당 그 선전선동부에서 내려와 가지고 다 오래 버렸습니다. 오래 버리고 또 이 일부는 또 이렇게 검은 먹칠을 해놔가지고 풀로 이렇게 딱딱딱 다 압착을 시켜놓고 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저희들은 뭐 그 어린 마음에 그게 혹시 무엇일까 이런 뭐 그 호기심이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뜯어서 봐도 글자들이 잘 알리지 않고 했던데, 그게 바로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자기가 김일성이가 이제 다 자기 이제 체제를 마무리한 다음에 자기 그 이제 역사를 돌이켜 볼 때 이제 그 자기한테 반대파들이 썼던 그런 책들을 이제 오려내 버리고, 또 거기서 자기가 이게 미워하는 과정에 자기가 좀 자기는 이렇게 그 만약 전투를 100번 했다 하면 이 사람들이 진실한 사람들이 전투를 한 번 했다, 뭐 또는 또 여기는 김일성이 없었다, 뭐 이런 내용의 글들, 또는 또 다 그 동북항일연군 시절에 자기하고 다른 부대에서 싸웠던 사람들과 이게 사실 자료가 이게 자기를 미워하는 데서 좀 엇박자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다 삭제하거나 그 못 보게끔 이렇게 봉인을 했던 것입니다. 이런 사실만 놓고 볼 때도 김일성의 역사는 충분히 가짜다. 그리고 김일성의 실제 자체가 이것은 뭐 진짜 이름부터가 김일성이 김성주냐, 김일성이냐, 뭐 또 어느 또 백발이 뭐 항일 장군의 이름을 따왔다, 뭐 이런 낭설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무튼 김일성이 이 진짜였는지 또는 가짜인지 여기에 대한 거는 뭐 제가 많이 쳐봐야 50대 50인가 이렇게 보고 싶지만, 저는 뭐 그냥 김일성은 가짜다 이렇게 믿고 싶습니다. 김일성은 나쁜 놈이다. 김일성이가 실체가 그냥 그대로 드러나기 시작한 것은 1945년 그 10월 14일 이제 그 뭐 평양에서 이제 개선연설을 한다 하면서 평양시 모란봉 그 공설 운동장에 나타났을 때, 이때부터가 이제 김일성이 그 진짜 김일성이 이제 33살의 김일성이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뭐 그 6.25 전쟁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이제 1950년대 전쟁 후부터 50년대 후반부터 60년대 이제 그 김일성의 자기 그 독재 체제를 수립하는 과정, 그 다음에 이제 또 그게 그 김정일이 등장함으로써 이제 또 김정일이 또 김일성주의라는 이 또 그 터무니없는 유일 독재 체제를 수립하는 이런 과정들 뭐 등등등등 뭐 이런 내용들이 이제 전개되는 걸로 이제 저도 꾸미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김일성이는 가짜이면서 김일성의 실체조차 분명치 않다. 그래서 또 항일 빨치산 시기에는 김일성의 실체란 그냥 우리가 북한에서 배웠던 거에 비해서 보잘것없는, 또 그 만주 지역 일대 주민들이 톱이라고 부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었다. 이 DNA가 이제 김정일과 그 김정은에게 이렇게 물려 내려오면서 김정은이 오늘 같은 저런 도발 행위를 하면서 하는 것조차도 바로 이 토비근성에 비롯된 것이다. 이렇게 제가 지금 기회를 지으면서 제가 그 이번 시간에 준비한 김일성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제가 하겠습니다. 예.
해방 후 최초의 대규모 군중대회가 노전사 김일성 장군을 환영하기 위해 열렸는데 노 장군 대신 젊은 청년이 나타나자 군중들 사이에 가짜라는 공감대가 전류처럼 확산됐다는 것이다. 어떤 일본 육사 출신의 전설적 항일 명장 김광서 장군이며 북한의 김일성은 그의 이름을 도용했다는 것이다.
옛날 일본 육사 출신의 김일성이라는 분이 계셨던 거예요. 돌아가신 이영준 장군 뭐 이런 분들, 그분이 일본 육사 26군데 그 전에 선대가 계셨다는 거예요. 워낙에 나이 많으시고.
이런 주장은 이후에도 계속 이어지는데 일본 육사 출신의 김광서, 김경천이란 가명을 썼던 장군이 진짜 김일성 장군이었을까? 한 가짜설을 집대성한 이가 김일성 열전을 낸 이명령이다. 그는 7, 80년대 당시 만주 등지에서 활동했던 증언자들의 진술을 토대로 4인의 김일성설을 들고 나온다. 첫 번째는 일본 육사 출신의 김광서, 두 번째는 보천보 전투를 지휘하고 그해 사망한 김일성, 세 번째는 그의 사망 후 부임한 후임자 김일성, 네 번째가 바로 해방 후 평양에 나타난 북의 김일성이라는 것인데, 근거 없는 이런 김일성 가짜설은 어디서 연유됐던 것일까? 북한의 김일성이 보천보 전투의 김일성이 아니라는 가짜설은 보천보 당시 36살이던 김일성이 그해 사망했다는 보도와 관련이 있다.
아침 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일본군에 말이야. 포위당했다니라. 그래 일본들이 막 싸고 오는데 말이야. 크게 막 도망을 가는 말이야. 좀 하는데 말이야. 그래 이제 김일성이가 말이야. 이 저 다리에 총을 맞아가지고 피를 흘리면서 기어서 산으로 들어갔는데 그 뒤 가보니까 그 뒤는 만나지 못했단 말이야.
극비문서인 일본 외무성 자료에도 비슷한 내용이 수록돼 있다. 이것은 일제의 정부 보고에 해당하는 문건인데 당시 보천보를 습격했던 김일성이 그해 11월 무성현에서 만군, 즉 만주군에 의해 사살됐을 것이라는 보고가 있었음을 알 수 있다.
옛날에 그것도 유격대라고 비정이라 했답니다. 예. 그러니까 무슨 잡술 것 없으니까 뭐, 너무 두 개를 어쨌든 뭐 불하게 와서 양식이라면 가만히 한번 뺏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때는. 근데 아이주심이, 예? 일본 놈들이 자꾸만 또
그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그 김정일 편으로 이제 그 준비해 보았습니다. 또 요 대목이 또 이제 또 그 아주 그 김일성, 김정일이 그 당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에 이제 그 배치받으면서부터 그 이쁜 여자들을 어떻게 자기 것으로 이제 쟁취하는가 이런 또 치적들이 치적이라기보다는 아주 못된 짓들을 이제 제가 다 까발리는 이런 자료들을 준비했으니까 예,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아무튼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거듭 감사의 말씀 인사를 함께 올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